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죠? <laughs> 어, 저는 오늘 지금 맥주를 두 캔을 이미 마신 상태입니다. 이게 마지막 한 모금을 남기고 찍습니다. 음. 아. 음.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집에 아무도 없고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찍게 되었습니다. 마시는 술은 데스페라도스, 데스페라도스. 목소리가 살짝 맛이 갔죠? 음. 술이 좀 살짝 오른 상태입니다. 어, 뭐 기분은 나쁘지 않네요. 마신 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스페라도스. 홈플러스에서 어, 기간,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할인된 술을 샀고 거기에 데스페라도스 캔이 있어서 한번 집어봤습니다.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는 술이었기 때문에, 맥주였기 때문에 한번 호기심으로 집어왔고 가격도 저렴해서 집어와서 먹어봤는데 맛은 별로예요. 그냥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맥주에다가 약간 데킬라스러운 느낌과 라임 향을 약간 입힌 그런 맥주. 좀 신맛이 조금 가미된 음, 약간 그런 느낌의 맥주인데 어, 제가 저, 저 맥린이거든요. 맥린이지만 누누이 말했죠. 맥린이라고. 술린이기도 하고 뭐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신 것도 아니고 맥주를 그렇게 많이 마신 것도 아니지만 음, 먹으면 마시면서 느끼는 점은 음, 결국에는 뭐 아무리 뭐 맥주에 뭐 다양한 것들을 섞고 뭐 변화를 주고 해도 결국엔 음, 근본을 따라갈 수 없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무리 기교를 부려도 정통으로 이길 수가 없다. 사파는 정파를 이길 수 없다. 약간 그런. 결국에는 음, 저는 아직까지는 편의점 맥주, 마트 맥주에서 머물고 있는데 그냥, 그냥 거기서의 그냥 맥주의 그냥 킹들은 그냥 기본에 충실한 맥주들, 뭐 필스너, 필스너 우르켈 아니면 뭐 기네스, 뭐 파울라너, 뭐 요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음. 이런 거는 그냥 이것도 솔직히 한 번도 안 마셔보고 싸서 집어본 거지 그냥 마셔보니까 그냥 그래요. 음. 맛 없지는 않은데 뭐 못 마-, 저, 저는 아직 맹린이, 맹린이니까 그냥 뭐 못 마실 정도다 이 정도는 아닌데 결국에는 근본은 못 이긴다. 음. 맥주보단 커피를 조금 더 아니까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결국엔 커피는 에스프레소가 짱이다. 에스프레소가 근본이니까 아무리 뭐 라떼다 뭐 마끼아또다 뭐 모카다 해도 결국에는 커피의 근본은 에스프레소죠. 음. 약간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어, 그래도 거의 다 마셨죠. 다 마시겠습니다. 오늘 술을 두 캔 마신 것도 있지만 잠을 별로 못 잤어요. 오늘 새벽에 세 시에 유에프씨 해가지고 열한 시부터 봤거든요. 오전, 오후 열한 시부터 밤 유에프씨 그 언더카드 보고 축구도 좀 번갈아 가면서 보고 오늘 뭐 다 나왔더라고요. 뭐 그 노리치의 황의조 선수, 그 다음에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 그 다음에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선수, 우리나라 한국 선수, 아, 그 다음에 그 이재성, 이재성 선수까지. 마인츠, 마인츠 맞나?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 유에프씨 보려고 해가지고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메인 카드는 새벽 세 시부터 시작이고 언더 카드는 열한 시부터 시작이어가지고 언더 카드부터 본다고 해가지고 아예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오늘 한 여섯 시인가? 다섯 시에 자가지고 열 시 정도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오늘 약간 정신이 없습니다. 오늘 뭐 정신과 약도 먹고 뭐 약도 먹은 상태에 술까지 마시니까 어, 마탱이가 갔죠. <laughs> 근데 집에는 또 아무도 없으니까. 음.
잠이 부족합니다. 술 마시고 한 술 두 캔 마셨으니까 지금 좀 살짝 알딸딸하거든요. 그래서 마시고 한숨 잘 수도 있어요. 낮잠을 한숨 잘 수도 있을 것 같다. 피곤하긴 합니다. 음. 정신과 약을 수면제라고 생각하고 먹기 때문에 먹고 바로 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뭐 많이 자지 못했고 그래서 음 정신과 약도 끊어볼까 다시 진지하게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이번 달까지 이제 어 소염제죠. 소염제. 염증을 줄여주는 소염제는 이번 달까지 먹는 걸로 하고 삼 개월이니까 음 오늘 이번 달까지 해서 딱 먹고 이제 안 먹을 거고 음. 정신과 약도 어 일단은 뭐 다음 달에는 갈 것 같아요. 다음 달에는 진료 볼 것 같고 정신과 약도 조금 이제 먹다가 슬슬 이제 끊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아, 정신과 약은 뭐랄까 제가 정신이 힘들어서 먹는 건 뭐 정신이 힘들지 않다라고 하는 건 좀 거짓말인 것 같고 힘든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정신과 약을 먹어야 되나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음, 그건 항상 하는 생각이라서 끊어도 되지 않을까. 네. 약간 불안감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끊었을 때 느꼈던 그 금단 증상? 그런 게 있었어요. 약간 그게 어떤 느낌으로 오냐면 약간 공황장애 느낌으로 오거든요, 저는. 약간 패닉 현상이 저는 와가지고 막 되게 막 아, 숨쉬기도 힘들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끊을 때 한 번. 그때는 이제 허리 상태가 좋아져가지고 끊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험을 해가지고 그래서 불안한 게 없지 않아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근데 항상 정신과 약을 먹으면서 내가 아, 정신과적으로 문제가 있나라는 생각은 항상 하거든요. 이번에 조금 먹다가 이제 슬슬 끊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문제는 수면이죠. 수면이 과연 내가 약을 안 먹고도 잘 수 있을까? 약간 그런 걱정? 그렇습니다. 뭐 근데 뭐 근본 원인은 허리 디스크니까. 어제 저 어제 뭐 우연치 않게 보니까 이제 그 서울대 정 교수님 유튜브 라이브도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해가지고 요즘에 그 정성근 교수님 유튜브를 잘 안 보거든요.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달달달 외웠다가 뭐 요즘에 조금 요즘 올라오는 게 겹쳐 어차피 그 제가 예전에 그 봤던 라이브 방송을 이제 짜집기 해서 편집해서 이제 다시 올리시는 거라서 굳이 한번 본 거 다시 볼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안 보고 있다가 요즘에 좀 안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알람이 떠가지고 봤죠, 라이브. 그래서 라이브는 다 시청했고 이제 또 다시 이제 그 라이브 방송분을 이제 또 이제 잘라가지고 이제 올리시겠죠. 뭐 그것도 이제 뭐 아무튼 잘 봤고, 음. 어, 뭐 전 핵심은 결국에는 척추 위생이고 이제 허리를 이제 굽히지 않고 디스크가 사-, 더 데미지를 받지 않게 잘 관리를 하는 거고, 음, 말씀으로 비추어 봐서는 결국에는, 음, 염증 그거죠. 어, 무염 무통, 유염 유통. 음. 네, 그 말씀으로 비추어 봐서는 저는 아직 통증이 있으니까, 방사통이 있고 저림이 있으니까 아직까지도 염증이 남아있다는 거죠. 어, 어, 방사통이 있다는 거니까. 어, 근데 약은 삼 개월 이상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지금이 딱 삼 개월이니까 소염제는 어쨌든 그치고 좀 더 시간을 두고 이제 상태를 지켜봐야 된다, 이런 결론이 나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아, 좀 자야겠어요. 음. 뭐 딴 거 먹고 요즘에는 뭐 먹, 잘 먹고 요즘에 아침에는 낫또로 거의 아침 먹고 점심은 요즘에 컵라면 아니면 시리얼로 먹고 저녁은 이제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을 먹고 뭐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라, 낫또랑 계란찜이랑 먹고 점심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맥주랑 뭐 이렇게 좀 먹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아무튼 어, 오늘 어쨌든 술 마셔가지고 뭐 기분은 나쁘지 않네요. 음. 맥주 다 마시고 이제 와인으로 넘어가야죠. <laughs> 네, 제가 마시는 음료 중에 두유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두유가. 그래서 두유 어제 시켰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어제 시켰고 오늘 이따가 저녁에 마트 가서 두유 하나 사올 것 같아요. 두유 하나 사와서 두유 마시면서 마트 구경을 할 건데 과자도 좀 먹고 싶어서 과자도 좀 살 것 같고 또 그러면 또 술을 좀 보겠죠? 그래가지고 술도 뭐 집어올 수도 있고 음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그 성시경님 신곡이 나왔더라고요. 나얼님이랑 같이 나온 거. 그 요즘에 노래 듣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뮤직비디오랑 같이 보고 있는데 음 참 오랜만에 듣는 참 좋은 곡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꽤나 자주 듣고 있고, 그리고 옛날 노래긴 한데 그 마트에서 지나가 산책하다가 마트에서 어떤 노래가 나오는데 어 너 익숙한 노래예요. 들어본 노랜데 '아 어디서 들어본 노래지?' 막 그 그니까 같이 따라는 부르는데 어떤 노래인지 제목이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어 뭐지, 뭐지?' 하다가 '혹시 이건가?' 해서 검색을 해 봤는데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박화요비님의 Lie라는 곡이 있거든요. 일 집에 있는 Lie라는 곡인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거 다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되게 좋아요. 옛날에 많이 들었었는데 오랜만에 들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저, 저는 다음에 어, 또 다른 맥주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눈 끝.